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될 코인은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오늘 오래간만에 상승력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사천이백오십 원대 라인을 이탈하면서 재차 하방 압박을 받고 있는 와중에 재차 반등력을 현재 시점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자, 여전히 이러한 긴 박스권 라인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우선 첫 번째로 금리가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시장은 뜨뜻미지근할까? 자, 이 부분은 뭐 리플뿐만이 아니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현재 이 박스권 라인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 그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럴까? 자, 이러한 뉴스와 함께 이 뉴스 한번 보시죠. 자, 리플 그리고 이더리움, 도지코인, 고래들은 지금 현재 시점에 매집 라인을 구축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구월 이십일 오늘 아침부터 나왔던 뉴스거든요. 가격 흐름은 엇갈렸다라고 하는데 이들의 고래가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상승력을 못 가져오는 걸까? 단기적인 조정 속에 매집세가 지속된다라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한다라고 했습니까? 이 매집이라는 거는 그냥 올라가는 거 따라서 매수하면서 비중을 추가하는 고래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매집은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내려서 저점을 만들고 이 저점에 비중을 추가하는 거, 이게 바로 매집이라고 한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이 단기 조정 속 당연히 박스권 라인에서 고래들은 지속적인 매집세가 포착되고 있고 사 분기 최대 팔십오 퍼센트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져갈 것이다 라고 합니다. 물론 올라가면 좋은데 지금처럼 고래는 매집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박스권 라인에 갇혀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는 지칠 수밖에 없고 힘이 빠질 수밖에 없죠. 근데 이러한 횡보 라인을 가져왔던 시점, 우리가 이번에만 경험하고 있는 게 아니죠. 지난번 삼천 원, 삼천이백오십 원, 삼천오백 원 이 박스권 또한 사 개월 동안 횡보 라인을 가져왔습니다. 물론 이것보단 더 짧겠죠. 왜냐하면 금리도 내려가 있는 부분에서 이제 곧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 심리가 더욱더 커질 가능성이 높은 현재 시점이기 때문에 떨어지지도 않고 이 라인대를 유지하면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 여기에서 어떻게 XRP 리플 코인에 대해서 매매 대응 전략을 가져가면 좋을까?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죠. 그냥 지쳐서 매도한다, 힘 빠져서 매도하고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야 되겠다, 이래서 수익 많이 보셨으면 다행이지만 또 급등하는 코인 따라 들어가서 수익 아니라 후회를 하신 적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오늘 영상에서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부분 추천드리고요. 매수와 매도의 대응 전략, 비중 관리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 수익과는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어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오늘 영상에서 같이 체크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함께해서 안정적인 투자 관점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체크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리플 코인 차트를 조금만 더 크게 보게 되면 지금 이게 핸드폰으로 보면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가 오천 원대 부근이었거든요. 지난 일월 달에 오천 원 부근, 지난 칠월 달에 오천 원 부근. 자, 맞고 여기 상단을 맞고 다시 떨어졌던 그 폭은 굉장히 줄어, 줄어들었죠. 왜냐하면 이때는 언제였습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이었어요. 관세 정책이 시행이 되었고 금리가 언제 내릴 줄 모르겠다라는 심리학의 불안감이 이렇게나 큰 하방 압박을 가져왔고, 그래서 이 박스권인 삼천 원, 삼천이백오십 원, 삼천오백 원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 박스권 라인을 유지하고 있어요. 물론 이 박스권이 너무 길어지다 보면 이게 힘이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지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충분합니다. 근데 이러한 이점을 누군가는 매집을 하고 있다 라고 판단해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난 삼천 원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때도 고래들은 엄청나게 비중을 추구하고 있는 관점에서 결국은 어때요? 다시 지난 일월 달에 고점 라인이었던 오천 원 부근까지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 라인이 왔다 하더라도 떨어지는 폭이 상당 부분 줄어들었고, 이 부분은 어떤 걸 의미합니까? 관세 그리고 금리라는 부분이 이제는 결정권 안에, 사정권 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관세 또한 내성이 생겼고, 이제는 금리 또한 이번 구월 달 금리 한번 내렸죠. 또 한번 이연 이천이십오 년도에 두 번 더 금리를 낮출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부분들은 시장의 기대 심리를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삼천 원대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시 사천 원대 라인을 터치하긴 했지만 재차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 이 말인즉슨 이제 대외적인 이벤트로 하방 압박을 가져오는 것은 어느 정도는 내성이 생겼다. 그리고 지난 삼천 원대에서 오천 원 부근까지 올라갔던 이유가 뭐였습니까? 미국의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됐다. 이거 어때요? 당연히 XRP 리플 코인의 모멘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력을 다시 가져왔다라는 거. 그러면 여기에서 XRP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모멘텀 상승에 대한 재료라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이티에프. 이티에프는 펀드예요. 펀드는 지금 렉스에서 나온 이티에프가 나왔는데 이게 이티에프다 아니다 말은 많은데 구조는 똑같습니다. 근데 투자 구조가 틀릴 뿐이에요. 이티에프라는 것은 똑같은데 해당되는 렉스 이티에프는 투자자가 직접 매수를 해서 한 다음에 운영사한테 맡기는 게 렉스 이티에프거든요. 근데 일반적인 이티에프, 우리가 알고 있는 현물 이티에프는 운영사가 매수를 해서 운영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게 구조가 틀릴 뿐이지 같은 이티에프는 맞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어떤 걸 따라온다고 했습니까? 현물 XRP 리플 코인에서 매도가 비중을 줄인 다음에 이티에프로 투자되고 있는 분산되는 시점을 가져온다. 그래서 리플은 오히려 렉스 이티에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방 압박을 가져왔고 이티에프는 거래대금이 올라오면서 사상 최대의 거래 실적을 가져왔습니다. 렉스 이티에프가요. 그렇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합니까? 어찌됐든 간에 투자가 분산되는 건 맞고 이티에프 쪽으로 자금이 흘러가는 부분에서 현물 이티에프, 현물 엑스알피에서 매도가 나왔다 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결국 이 이티에프가 올라가려면 그에 대한 기초자산인 리플이 올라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리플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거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왔을 때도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나왔을 때도 똑같은 현상을 가져왔었다는 거. 이거 여러 번 설명해 드렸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또한 뭐가 있습니까? 모멘텀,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씨비디씨란 디지털 화폐. 자, 여기에다가 부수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금융권의 연결고리, 바로 브릿지 역할을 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XRP 리플 코인의 모멘텀까지. 자, 엄청난 모멘텀들이 많거든요. 이러한 모멘텀들이 아직 남아있다라는 건 어떤 걸 의미합니까? 확실한 지금 이 시점에 이 박스권 라인을 돌파하는 그 시점은 새로운 신고점을 향해 날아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말씀을 드렸던 지금 XRP 렉스 이티에프가 나왔다. 자, 렉스 이티에프라는 거 한마디로 XRP 이티에프인데 하루 만에 삼천팔백만 달러를 거래가 되었어요. 암호화폐 시장에 시장 지형을 바꿀 것인가? 자, 거래대금이 하루 만에 엄청나게 많이 나왔거든요. 이 부분은 리플뿐만 아니라 도지 레츠 이티에프도 나왔거든요. XRP 도지코인 이티에프 또한 미국에서 역대급으로 데뷔를 했고 올해 최고의 거래량을 기록했다. 이 말인즉슨 XRP 그리고 도지코인 이러한 현물에서 비중이 줄어들고 줄어든 이 현금 비중은 어디로? 이티에프로 투자가 되는 시점을 만들어낸다는 거. 물론 이러한 부분은 단기적인 변동성이에요. 어찌됐든 간에 말씀드렸던 이 이티에프가 올라가려면 현물들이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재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관점을 가져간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지금 이렇게 레츠 이티에프든 어떤 이티에프든 출시가 되었는데 오히려 엑스알피 리플이 왜 떨어지는 것일까? 그 이유는 투자의 비중을 줄여서 포트를, 포트폴리오를 새롭게 맞추고 있는 관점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레츠 이티에프가 엄청나게 시장에 강력한 상승, 강력한 출시력을 보여줬는데 암호화폐 시장은 오히려 시장은 미지근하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투자의 비중 자체가 현물에서 다시 이티에프로 투자의 비중이 나누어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뜨뜻미지근하다라는 표현이 맞겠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 현물이 올라야 이 이티에프도 올라간다는 걸 한 번 더 기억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현재 리플 씨이오는 뭐라고 합니까? 엑스알피 이티에프의 현물 이티에프는 피할 수 없는 대세가 될 것이고 그 부분은 기관들의 자금이 팔십억 달러가 유입되는 환경을 만들 것이다. 자, 기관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고래 중에 하나입니다. 기업과 기관들의 자금 유입이 된다. 이거는 어떤 걸 의미합니까? 확실한 시장의 대세를 만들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 그만큼 현재 엑스알피 리플 코인 자체가 그렇습니다. 지긋지긋한 이 박스권이고 사천이백오십 원 이 중심 추세 라인을 이탈하다 보니까 우리한테도 힘이 빠지고 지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고 있지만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모멘텀은 그대로 살아서 움직이고 있는 시점을 만들어낼 것이고, 그냥 급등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계단식 상승력을 통해서 움직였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지금 이 시점부터 계단식 상승을 새롭게 시작할 가능성 또한 높다라는 것은 이 모멘텀을 통해서도 확인 가능하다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더 극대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 것인가를 한 번 더 같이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함께해서 안정된 투자 관점을 함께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모든 부분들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